지금은 많이 나아졌지만 우리 사회에서 함께 일하는 이주노동자들을 부를 때 야 또는 저기요 라고 부르면서 차별하는 사례가 아직도 많다고 합니다. 이로 인한 고통과 괴로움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는 안타까운 사건도 매년 반복되고 있는데요.
네, 국적이 다르니까 쓰는 언어도 다르지만 저기요, 야 이런 말을 버리고 이름을 부르면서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자는 작은 변화가 시작된 곳이 있어서 라경훈 기자가 현장 취재해왔습니다.
미얀마에서 온 디하수 씨는 울산의 한 공장에서 9년째 일하고 있습니다. 한국으로 온 뒤 현장에서 이름 대신 저기요와 야와 같은 호칭으로 불리는 일이 많았습니다.
저기요, 이렇게 불러요. 그렇게 하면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아서 저도 싫어요.
이주노동자들은 이름보다 국적이나 외모 등으로 불리는 경우가 흔합니다. 서로의 이름을 불러주며 존중을 실천하자는 취지로 이름 불러주기 캠페인이 시작됐습니다. 국적도 언어도 다른 이주노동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의 이름이 불립니다.
미얀마 소코. 미얀마 디아소.
자신의 이름을 또렷하게 듣게 된 디하수 씨. 처음엔 어색했지만 금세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름이 불렀으니까, 불러주니까 좋은 친구, 좋은 동료로 좋았어요.
이주노동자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해마다 반복되고 있습니다. 산재 사망과 비슷한 수준으로 괴롭힘과 차별, 수치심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울산에는 약 10,000여 명의 이주노동자들이 현장에서 함께 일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차별을 겪고 있습니다.
부르기 좀 민망할 정도로 욕설이 나올 경우도 있고요. 이름을 불러줘서 일단 애들이 존재감을 좀 느끼고 또 그런 이름을 같이 이렇게 부르다 보면 서로 동료가 애가 생기기 때문에.
이번 캠페인을 시작으로 울산의 여러 산업 현장에서 이주노동자 존중 문화를 확산해 나갈 예정입니다.
존중은 이름 부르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생각에 출발했습니다. 차별 없는 안전한 일터, 그리고 더 나아가 지역사회 안에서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사는 문화를 만들고자 기획하게 됐습니다.
이름은 그 사람의 얼굴이자 마음이라는 어느 시의 한 구절처럼 존중과 안전한 일터를 만드는 첫걸음이 되는 순간. 서로의 이름을 불러주는 작은 존중 하나를 시작으로 산업 현장에 따뜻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JCN 뉴스 라경훈입니다.